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히키남이에요. 네, 많이 오랜만이죠. 제가 그동안 학교가 너무 바빴어요. 시험 기간이었고 또 공연도 했고, 아휴. 네, 그래서 제가 그저께부터 방학이 시작됐습니다. 뭐 방학이라고 해봤자 한 2주 뒤쯤에는 다시 등교를 해야 돼요. 제 졸업작품 연습이 시작됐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시간 동안이라도 제가 아주 알차게 시간 보내고 싶습니다. 물론 오디오북도 자주자주 만들겠죠. 오랜만에 이렇게 오디오북을 읽을 생각하니까 가슴이 설레네요. 저도 사실 꽤 좋아하는 작업입니다. 오디오북 만드는 거. 그럼 오늘 읽어드릴 작품이 뭐냐? 바로 셜록 홈즈 시리즈 입이 삐뚤어진 사나이입니다. 이 작품이 제가 유튜브를 정말 초반에 시작할 때 만들었던 5개의 오렌지 씨앗, 바로 그 다음 편입니다. 제가 위에 5개의 오렌지 씨앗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요. 그거 먼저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제 생각이지 안에 내용이 이어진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까요? 듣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하고 싶으신 말씀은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입이 삐뚤어진 사나이. 왓슨은 평판이 매우 좋은 의사입니다. 친절하게 치료를 잘해줄 뿐만이 아니라 명탐정 셜록 홈즈의 절친한 친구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왓슨은 요즘 따분하고 지루한 듯한 표정을 짓는 때가 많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조그마한 병원을 개업한 것은 좋았지만 그 대신 홈즈와 좀처럼 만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베이커가의 하숙집에서 홈즈와 함께 살던 땐 밤낮 없이 사건에 열중할 수 있었으므로 하루하루가 그저 즐겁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이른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환자들을 치료하기에 바쁘고 그 다음은 부인과의 단조로운 대화가 있을 뿐입니다. 오늘도 왓슨은 크게 기지개를 켜고 하품을 하면서 아, 벌써 10시로구만. 오늘 밤도 별다른 일이 없을 것 같으니까 이제 슬슬 잠이나 잘까? 하고 중얼거렸습니다. 바로 그때 초인종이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이 밤중에 누굴까? 급한 환자일까? 아, 제가 나가보고 오겠어요. 옆에서 뜨개질을 하고 있던 부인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윽고 현관에서 몇 마디 이야기를 주고받는 소리가 들리더니 부인이 손님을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아니, 이거 휘트니 부인 아니십니까? 밤늦게 웬일이십니까?
아이고, 늦게 찾아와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왓슨 선생님께서 매달리지 않고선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서요.
휘트니 부인은 당장이라도 울음을 터뜨릴 듯 울먹였습니다. 왓슨은 휘트니 부인에게 의자를 권했습니다. 아, 부인, 마음을 가라앉히고 차근차근 이야기해 주십시오. 무슨 얘기든 제가 들어드릴 테니까요. 그리고 자기 부인을 향해, 여보, 휘트니 부인에게 포도주 한 잔 갖다 드려요. 하고 말했습니다.
아이고, 왓슨 선생님, 선생님을 뵙기만 해도 마음이 놓이는군요. 뭐니 뭐니 해도 선생님은 홈즈 씨의 둘도 없는 친구이니까요.
휘트니 부인은 왓슨 부인이 가져다준 포도주를 단숨에 들이키더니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선생님, 제 남편은 이틀이나 집에 돌아오지 않는군요. 이대로 있다간 내일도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밤 안으로 남편을 꼭 좀 데려와 달라고 이렇게 선생님께 부탁드리러 온 겁니다.
예, 그러셨군요. 왓슨은 맥 빠진 소리로 말했습니다. 왓슨은 휘트니 부인에게 남편이 아편 중독에 걸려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편은 악마의 약이라고 불릴 만큼 무서운 약입니다. 아편은 대개 길다란 담뱃대에 넣어서 피우게 돼 있는데 이것이 중독이 되면 끊을래야 끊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리고 몸이 나른해져 아무 일도 할 수가 없고 늘 꾸벅꾸벅 졸게 됩니다.
선생님, 제발 부탁입니다. 제 남편을 그 지긋지긋한 아편 소굴에서 구해주셔요.
휘트니 부인은 손을 모아 비는 시늉을 했습니다. 그러자 왓슨 부인도 곁에서 여보, 어떻게 좀 도와드리세요. 아편 소굴처럼 무시무시한 곳에 여자가 들어갈 순 없지 않겠어요? 홈즈나 당신 같은 힘센 분이 아니면 휘트니 씨를 데려올 수 없을 거예요. 하고 한마디 거들었습니다. 왓슨은 휘트니 부인의 부탁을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귀찮고 성가신 일이지만 원래 친절하고 인정이 많은 사람이라 남의 딱한 사정을 모른 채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아, 네, 부인. 염려하지 마십시오. 제가 휘트니 씨를 모셔다 드리죠. 그분은 지금 스윈덤 골목의 아편굴에 있지요? 아, 네, 맞습니다. 아, 이젠 안심이에요. 휘트니 부인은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았습니다. 스윈덤 골목은 런던 동쪽 변두리에 있는데 항상 건달이며 불량배들이 우글거리는 무시무시한 곳입니다. 또 어두컴컴한 데다가 퀴퀴한 냄새가 코를 찔러 사람의 마음마저 음산하게 만드는 곳입니다. 그렇지만 홈즈와 함께 끔찍한 사건들을 다루며 여러 번 위험한 고비를 넘긴 왓슨으로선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왓슨은 마차에서 내리자마자 곧장 아편굴로 뛰어들었습니다. 입구에서 망을 보던 사나이가 위협하는 듯한 눈초리로 왓슨을 노려보았지만 트집을 잡진 않았습니다. 방 안은 천장이 낮고 어두컴컴해서 마치 3등 선실 같았는데 병실처럼 침대가 줄지어 있고 아편 중독에 걸린 사람들이 그곳에 나른해진 몸을 누이고 있었습니다. 짙은 갈색 연기와 달콤한 아편 냄새가 방 안에 감돌아 마치 악마의 나라에 온 것 같은 그런 착각이 들었습니다. 사나이들은 흐릿하고 윤기 없는 눈으로 왓슨을 바라보았지만 이내 다시 눈을 가늘게 뜨곤 아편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말레이시아 사람인 듯한 안내원이 담뱃대와 아편을 들고 와선
아, 이곳으로 오십시오. 좋은 자리가 비어 있습죠.
하고 은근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 고맙네. 하지만 난 아편을 피우러 온 게 아니야. 사람을 찾고 있는 중이야. 왓슨은 안내원을 쫓아버렸습니다. 그런데 제일 안쪽 침대에 있던 한 노인이 왓슨을 힐끗 쳐다보았습니다. 몹시 날카로운 눈빛이었습니다.
왓슨은 노인의 눈빛이 아무래도 마음에 걸렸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왓슨은 잠시 고개를 갸웃거렸지만 다시 휘트니를 찾는데 열중하였습니다. 이윽고 왓슨은 휘트니를 찾아냈습니다. 휘트니는 너무나 비참한 몰골로 변해 있었죠. 더부룩한 머리카락은 아무렇게나 흐트러져 있었고 얼굴은 창백하고 눈빛은 흐렸습니다. 아, 자자, 이제 돌아갑시다, 휘트니 씨. 부인께서 몹시 걱정하고 있습니다. 왓슨이 이렇게 말하자 휘트니는 힘없는 목소리로
아이고, 지금이 몇 시지요?
하고 물었습니다. 밤 11시입니다.
무슨 요일이요?
금요일입니다. 그러자 휘트니는
아하하, 아이, 나를 놀라게 하려고 거짓말하는 거지요. 오늘은 수요일일 겁니다. 여기에 들어온 지 제가 두세 시간밖에 되지 않았으니까요.
하고 아직도 잠에서 덜 깬 듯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술주정꾼보다 다루기 힘든 아편 중독자를 다루려면 조금 난폭한 짓을 하는 수밖에 없었죠. 왓슨은 휘트니의 뺨을 힘껏 후려치곤 비틀거리는 그를 부축하여 좁다란 통로를 빠져나갔습니다. 왓슨이 서둘러 현관 쪽으로 걷고 있을 때 누군가 왓슨의 한쪽 다리를 붙잡았습니다. 무심코 밑을 내려다본 왓슨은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틀림없는 셜록 홈즈가 빙긋 웃으면서 올려다보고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 왓슨, 아무 말도 하지 말게. 시치미를 떼고 있어. 홈즈는 빠른 말로 나직이 속삭였습니다. 그 사람을 마차에 태워서 돌려보내고 자넨 밖에서 기다리고 있게. 급히 의논할 게 있으니까 꼭 기다리고 있게. 왓슨은 고개를 끄덕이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휘트니를 현관으로 끌고 나왔습니다. 왓슨은 아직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너무나 뜻밖의 장소에서 홈즈를 만났기 때문에 놀라움도 그만큼 컸던 것입니다. 어후, 그렇게 구질구질한 노인이 홈즈라니 아직도 잘 믿어지지 않는구만. 아까 서로 눈이 마주쳤을 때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얼굴이라 생각했었는데 정말 셜록 홈즈일 줄이야. 왓슨의 마음에는 의문이 꼬리를 물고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홈즈는 어떻게 그처럼 감쪽같이 변장을 하고 있었을까? 허리는 꼬부라지고 온통 주름투성이의 얼굴에다가 목소리까지 쉬어있으니.
왓슨은 마차를 불러 세우곤 휘트니를 그 속에 밀어넣었습니다. 그리곤 마부에게 돈을 두둑히 주면서 이분을 댁까지 꼭 모셔다 드리게. 그리고 이 편지는 우리 집사람에게 전해주고 하고 부탁했습니다. 마부는 말 등에 채찍질을 한번 하곤 경쾌한 바퀴 소리를 남기며 어둠 속으로 사라져갔습니다. 마차가 보이지 않게 되자 노인이 아편굴에서 나왔습니다. 두 사람은 인기척이 드문 곳으로 가서 어깨를 나란히 하고 섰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괜찮겠지. 노인이 허리를 펴고 두세 번 문지르자 그곳엔 키가 큰 셜록 홈즈가 우뚝 서 있었습니다. 이봐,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홈즈? 난 여간해선 놀라지 않는데 오늘 밤에 정말 깜짝 놀랐어. 그러자 홈즈는 한바탕 큰 소리로 웃고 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laughs> 깜짝 놀란 건 나도 마찬가지야. 자네가 느닷없이 이 아편굴에 들이닥쳤으니까 말이야. 아니, 난 보다시피 이웃에 사는 노인의 부탁을 받고 그 사나이를 데리러 갔을 뿐이야. 헌데 뜻밖의 자네를 만났어. 여보게, 자네가 그곳에 변장까지 하고 숨어들었으니 무슨 사건이라도 있는 모양이지? 아, 자네 말대로야. 어려운 사건이라서 내가 좀처럼 단서가 잡히지 않는구만. 어떻게 할까 생각하던 참이었는데 마침 자네가 온 거야. 이봐 왓슨, 좀 도와주게. 뭐 특별히 해야 할 일은 없지만 자네가 함께 있어주면 난 마음이 가라앉거든. <laughs> 그런 말을 들으니까 정말 기쁘구만. 나도 매일 환자들만 돌보느라 몹시 따보다던 참이었어. 마침 잘 됐어. 우리 집사람에겐 자네를 만나서 오늘 밤엔 들어가지 못할지도 모른다 이렇게 쪽지를 써보냈지. 아, 잘했어. 오늘 밤엔 모처럼 자네와 둘이서 사건을 처리하게 됐는걸. 이렇게 말한 다음 홈즈는 손가락을 입에 넣고 휙 하고 휘바람을 불었습니다. 그러자 저쪽 어둠 속에서 대답하는 휘바람 소리가 나더니 마차 한 대가 스르르 나타났습니다. 홈즈는 젊은 마부에게 아, 이봐 존, 수고했어. 이젠 마차를 내게 맡기고 돌아가게 하면서 돈을 쥐어주었습니다. 자, 올라타게 왓슨. 목적지에 닿을 때까지 사건의 내용을 이야기해 주겠네.
홈즈는 마부 자리에 올라앉아 고삐를 잡았습니다. 왓슨도 그 옆자리에 올라앉았습니다. 어딜 가는 건가? 켄트주의 리시까지 가는 거야. 한 10km쯤 되지. 마차는 빠른 속력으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사건은 리시에서 일어났나? 아니야. 사건은 아까 그 아편굴에서 일어났다고 해야 마땅하겠지. 센트 클레어라는 신사가 그 아편굴에서 증발해 버렸거든. 증발하다니? 그냥 갑자기 사라져 버렸어. 그 아편굴은 수상쩍은 것 투성이야. 어쩌면 센트 클레어는 살아서 돌아올지 못할지도 몰라. 그럼 살해당했나? 아직은 분명히 말할 수가 없어. 하지만 그 아편굴에 들어갔다가 두 번 다시 나오지 못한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야. 아편굴 뒤쪽에는 항구로 통하는 수로가 있으므로 뒤로 난 창문에서 물속으로 집어던지기만 하면 시체는 조수에 휩쓸려 들어가 어디서 떠오를지조차 모르거든. 그런데 리시에는 뭐하러 가는 건가? 센트 클레어의 집이 거기에 있어. 이 사건에 대한 걸 조사하는 동안 난 그 집에 묵을 예정이야. 침대가 2개 있으니까 자네도 함께 묵을 수 있어. 홈즈는 마치 왓슨을 자기 집에 데리고 가는 듯한 말투로 이야기했습니다. 마차는 인적이 드문 밤길을 달려 어느 런던 교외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밤 하늘엔 수많은 별들이 아름답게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다리를 건너서 들길로 접어들자 마침내 주위는 시골 풍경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곳에서부턴 런던 부호들의 별장지대가 됩니다. 이봐 홈즈, 방해가 되지 않는다면 약속대로 사건의 내용을 이야기해주게. 그래, 이야기해주지. 사건 자체는 아주 간단해. 그래서 어디부터 손을 대어야 좋을지 난 통 모르겠어. 자네에게 말하면 무슨 좋은 단서라도 잡아줄지 모르겠구만. 그 전에 우선 한 대 피우고. <laughs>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분량을 나눠보니까 한 4부작 그렇게 만들어질 듯 하네요. 네, 지금은 새벽 3시 50분입니다. 딱 이렇게 감수성이 풍부할 때죠. 저도 이제 얼른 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모두 잘 자요.